안녕하세요. 바르다정형외과 김묘종 원장입니다. 어깨 통증의 원인 중에서 가장 흔한 질환이 오십견이잖아요. 이승엽 원장님, 오십견이 어떤 질환인가요?
네, 오십견은 오십 대 때 많이 온다고 해서 붙인 별명이고요. 보통 동결견 또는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어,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는 관절 주머니, 즉 관절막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관절막이 얇고 부드러워서 어깨를 움직일 때 잘 늘어나야 하죠. 동결견이란 이 어깨를 감싸고 있는 관절막에 염증이 생겨서 두꺼워지고 쪼그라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어깨가 굳어서 잘 움직이지 않겠죠. 동결견이라는 말 그대로 어깨가 얼어있는 것처럼 조금만 움직여도 심하게 아픈 상태를 말합니다.
주변에 보면 오십견으로 고생하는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치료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어, 대부분 비수술 치료로 완치가 가능합니다. 어, 초기에는 뭐 주사치료, 체외충격파, 도수치료를 통해서 이 관절 운동 범위를 꾸준히 늘리는 데 중점을 두고요. 어, 치료 도중에 증상이 심해졌다고 하더라도 꾸준한 운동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수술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는 경우나 동반된 다른 질환이 있는 경우는 다른 치료 방법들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어, 부위 마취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이내로 간단히 시행할 수 있는 관절 수동술이라는 시술도 있고요. 동반된 다른 질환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관절 내시경을 하기도 합니다.
어, 오십견처럼 또 많은 질환 중 하나가 석회성 건염이잖아요. 일반적으로 석회를 깰 때 체외충격파 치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체외충격파로 석회를 깰 때 환자분들이 너무 아파하세요. 그거 말고 다른 치료 방법은 없을까요?
체외충격파는 매우 좋은 치료긴 한데요. 염증이 심한 부위나 손상이 있는 조직에 할 때 아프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초기에 이 주사 치료로 통증과 염증을 가라앉힌 후에 체외충격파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석회가 있는 부위를 정확하게 치료해야 하는데요. 따라서 해부학을 잘 이해하고 있는 치료사가 반드시 진행해야 합니다. 어, 통상적으로 사 회에서 육 회 정도를 치료를 하고요. 이후 엑스레이를 다시 촬영을 해서 석회의 크기가 줄어들었는지 또는 없어졌는지 확인합니다. 어, 체외충격파가 효과가 없을 경우, 어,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 바늘로 석회를 깨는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어, 부위 마취하고 십 분, 십오 분 이내에 간단히 시행할 수 있는 시술이고요. 바로 일상생활도 가능해요. 어, 석회로 인한 염증이 너무 심하거나 회전근개 파열이 동반된 경우는 관절 내시경을 통해서 치료하고 있습니다.